여기서 뭘 시켜야 되나 모르겠어요. 아, 이거 다 찾은 친구 상 줘야 되겠다. 차이나는 클래스.
삶으로 받아들여서 빚을 탕감해주고 노예를 해방시켜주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명학교 교사 정승민입니다. 오늘 복장이 좀, 예, 군인 같죠? 군대 가는 건 아니고요. 오월 말에 통합 수업 주간이 있고 외부로 통합 답사를 나갑니다. 일일 답사를. 그래서 사전 답사를 오늘 가려고 합니다. 네, 날씨는 엄청나게 하늘이 맑고요. 보시다시피. 네, 목적지는 강화도입니다. 뭐 강화도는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볼거리가 너무나 풍성한데 다 볼 수는 없고요. 기독교 학교로서 어, 또 우리 학생들이 꼭 봐야 될 어, 문화 유적들 위주로 오늘 어, 보려고 합니다. 같이 가보시죠. 네, 지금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강화대교를 진입하고 있습니다. 네, 이 다리가 놓이기 전에는 배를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가야 했는데 삼 분이면 가는 것 같아요. 네, 다리를 다 건넜습니다. 네, 첫 번째 고려궁지 목적지가 눈앞에 보입니다. 네, 고려궁지에 도착했습니다. 네, 고려궁지는 몽골 침입했을 때 천이백삼십일 년에 개경에서 강화로 천도를 오게 돼요. 아, 천이백칠십 년에 다시 환도를 하니까 사십 년 정도 있었던 곳인데, 어, 육지로 갈 때 여기 있는 걸 다 파괴시키라고 해가지고 지금 남아있는 건 다 조선시대 건물입니다. 네, 총 하나, 둘, 셋, 네 개의 건물이 있습니다. 네 개의 건물이 있고 정면에 보이는 것은 강화 유수부 건물입니다. 어우, 느티나무 엄청 크네요. 사백 년 된 나무네요. 네, 유수부는, 어, 우리나라에서 중요한 군사적인 지역을 관리하는 곳이었는데요. 육방이 유수의 정책을 자문하고 돕는 역할을 했습니다. 여기서 뭘 시켜야 되나 모르겠어요. 어, 우리 선조들이 지혜로웠던 것이 책이 불에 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별도의 보관을 한 곳 더 둔 거예요. 여기 왜 규장각인데 엄청 세밀하게 다 그려놨어요. 말의 위치, 대형, 왕의 위치, 가마, 그리고 인형으로 재현을 해 놓으신, 놓은 것이고요. 학생들에게는 가로넣기를 좀 시켜봐도 좋겠네요. 연희 임금이 사용하는 가마네요. 이런 거 가로넣기 해가지고 내야 되겠다. 예, 여기에 와본 학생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제 귀환되었는가 찾아서 써보자. 설명만 듣는 답사가 아니라 스스로 좀 찾아다니면서 쓸 수 있도록 사진을 몇 컷 찍어야 되겠어요. 워크북을 만들려면 사진을 좀 찍어야 됩니다.
아이디어를 제법 얻었어요. 어, 워크북에 퀴즈식으로 문제를 좀 내려고 합니다. 외규장각 들어가서 본 친구들만 쓸 수 있을 거예요. 찾아봐도 안 나올걸요. 학생들이 좀 능동적으로 답사를 다닐 수 있는 아이디어를 고민해 보겠습니다. 예, 강화 동종인데, 강화 동종. 성문을 열고 닫을 때 남문에 걸려 있었던 종인데, 프랑스 군대가 가져가려다가 무거워가지고 강화 해협에다 버려놨고, 원래 강화 동종은 강화 역사관에 소장돼 있습니다. 가운데 두 줄 있죠. 이게 우리나라 종의 특징 중에 하나고, 물어보면 학생들이 어려워할까요? 버릴만 하다 이거. 너무, 너무 커가지고. 어, 화장실, 화장실 위치도 확인해서 화장실 위치. 여기는 유적지가 아니고 화장실입니다. 자, 고려 궁지의 마지막 건물은 이방청 건물인데, 여기는 수령을 보좌했던 이방들의 업무 공간인데 상당히 크, 크네요, 건물이. 건물의 형태는 디귿자 형태네요. 옆면이 여덟 팔자 모양인 팔짝 지붕 정도다 라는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대박이다. 숨은 그림 찾기가 있어. 밥공기, 성냥, 칫솔, 삼각자, 솥뚜껑, 땅콩, 압정, 통만두, 국자. 야, 이거 다 찾은 친구 상 줘야 되겠다. 어, 쉽, 쉽지 않다. 아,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얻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포토존 있습니다. 여기서 한컷 찍으세요. 이것도 놔둬야 되겠네요. 용흥궁 철종의 생가입니다. 원래는 허름했는데 다시 지었다고 해요. 문제를 위한 문제는 안 내겠어. 어, 보면 뭐 계단 이런 거, 계단 몇 개인지 세어보세요 이런 거. <laughs> 어휴, 아담해요. 그냥 전통적인 한옥 시골집 같은 느낌인데. 계세요? 아무도 안 계시네. 여기 다닐 때 떠들면 안 되겠다. 학생들한테 떠들지 말라고 이야기해야 되겠어요. 여기 철종 생가터를 기념하는 비석 같습니다. 임금님이 오르내리셨을 계단을 올라가면서, 아, 힘들다. 임금님은 계단을 오르시면서 나라 걱정하셨을 텐데 클래스가 다른 거죠. 차이나는 클래스. 바로 담 하나 사이로 건너편에 성공회 강화 성당이 있습니다. 특징은 교회인데 딱 보면 사찰 같아요. 닫아놨어. 관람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코로나 때문. 네, 근대와 현대로 오면서 강화도는 면방직이 굉장히 활성화된 곳이었는데, 심도직물터, 네, 천구백사십칠 년 설립해서 이천오 년까지 천이백여 명의 근로자가 종사했던 국내 굴지의 주식회사 심도직물터라고 합니다. 그래, 여기도 포토존이 있네. 이것도 찍어야 되겠다.
네, 제가 있는 곳은 강화 평화통일 전망대입니다. 북한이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생각보다 경사가 가파라요. 안녕하세요. 목사님께서 나와주셨는데요. 기독교 선교 역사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강화 기독교 신앙의 특색 다섯 가지를 정리해놨어요. 이것이 이제 이 복음적 신앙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삶으로 받아들여서 빚을 탕감해주고 노예를 해방시켜주고 이승환처럼 주막을 그만두고 이렇게 고향으로 돌아와서 어, 삶으로 이렇게 복음을 살았다는 거. 그래서 강화 주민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됐다는 거. 일동 일학교 운동. 마을마다 세워져 있는 교회 옆에 학교를 세우자. 그게 우리 민족이 사는 길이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이제 쭉 이렇게 자유, 자유롭게 좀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네, 목사님께서 설명을 아주 잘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학교로 돌아가기 전인데 이 앞에 보이시는 게 선상세례, 이 강화도의 첫 번째 복음의 겨자씨라고 불리우는 그 모습을 현, 형상화해 놓은 것입니다. 밀알이 되어서 강화도의 수많은 교회들이 확산되는 놀라운 역사를 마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팔 학년 학생들과 와서 의미 있는 배움이 아주 기대가 되고요. 네, 또 잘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답사한 것을 바탕으로 어, 워크북도 만들어야 되고 또 학생들이 아, 또 느낀 점들을 좀 잘 써나가면서 기록으로 이, 또 이어갈 수 있도록 그것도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화도에서 소명학교 교사 정승민이었습니다. 자, 젊은이요.
젊은이여 해병대로. 여기가 제가 근무했던 곳입니다.
네, 조각쌤의 추억이 담겨 있는.
짜잔. 어.